추수감사절은 사람들이 임의대로 만드는 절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명하셔서 지키라 하신 축복의 절기입니다. 흔히들 추수감사절의 유래를 미국으로 건너간 청교도들이 오랜 고생 끝에 수확을 감사하는 날이 추수감사절이라 그렇게 말하는데, 뭐 그렇기도 합니다만은, 그러나 그 청교도들이 지킨 추수감사절도 성경의 유래를 따라 지킨 겁니다. 그래서 추수감사절의 기본 유래는 성경에 나와 있는 수장절입니다. 수장절을 지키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복 주시려고 여러 가지 절기를 지키라고 하셨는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삼 대 절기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삼 대 절기. 첫 번째는 유월절입니다. 출애굽할 때 마지막 열 번째 재앙으로 모든 집안의 맏이 또는 가축과 짐승들의 첫째까지 다 죽게 될 것이다 해서 죽음의 천사가 각 가정마다 장자를 죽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양의 피를 문지방에 바르면 이 죽음의 천사가 그 집은 건너뜁니다. 그래서 건너뛰었다라는 의미로 유월절을 지킵니다. 유월절. 그 유월절에는 어린 양의 피를 문지방에 바르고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생각하며 누룩 없는 떡과 쓴나물과 양고기를 먹었습니다. 누룩 없는 떡을 먹는 날이라 그래서 무교병, 무교절이라고도 부릅니다. 유월절입니다. 두 번째는 맥추절입니다.
이모작 내지 삼모작을 하는 이스라엘에서 첫 번째 농사, 열매, 그게 주로 이제 보리 추수입니다. 첫 번째 열매를 하나님 앞에 바치는 것이 맥추절입니다. 첫 번째 열매이기 때문에 초실절이라고도 부르고, 또는 유월절로부터 사십구 일이 지난 날이기 때문에 칠칠 사십구, 칠칠절이라고도 부르고, 또 사십구 일이 지났으면 오십 일째이기 때문에 오순절이라고도 부릅니다. 맥추절 같은 이름들입니다. 두 번째 절기입니다. 반드시 첫 열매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라. 그리고 세 번째가 한 해의 농사를 짓고 난 다음에 수확한 것을 창고에 저장합니다. 그래서 추수해서 저장했다 해서 수장절입니다. 추수한 것을 저장하는 그런 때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 이때는 그동안 광야 생활을 통하여 인도해 주신 하나님, 고달픈 광야에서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광야 생활을 기념하면서 우리가 광야에서는 이렇게 장막에서 살았습니다 하고 장막 텐트를 치고 한 일주일 정도 가족이 다 집 밖에 나와서 지냅니다. 그래서 이때를 장막절이라고도 부릅니다. 이것이 유대인의 삼 대 절기입니다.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 이 중에서 수장절의 전통이 오늘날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한 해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년 이 세 절기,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을 꼭 지켜라 하셨습니다. 이 명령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 위한 방법입니다. 이 절기를 지키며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는 이에게 반드시 복을 주십니다. 여러분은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 다 잘 지키고 계십니까?
지키고 있습니다. 유월절. 유월절은 어떤 이단 종파에서는 유대인들이 지키는 대로 구약 성경이 지키던 그 유월절 날을 딱딱 계산해서 그날을 유월절 이렇게 지킵니다. 근데 그거는 예수님의 오신 의미를 잘 모르는 어리석은 일입니다. 구약대로 지키는 게 아니고 이제 신약 시대에는요, 그 유대인들의 전통으로 지키는 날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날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유월절의 의미가 중요합니다. 신약 시대에 유월절의 의미를 나타내는 절기가 언제입니까? 우리의 죄를 건너뛰고 새 생명을 얻은 날입니다. 어린 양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을, 새 생명을 얻은 것을 기념하는 날이 언제입니까? 그게 사순절과 부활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 유월절이 부활절로 우리에게 왔기 때문에 우리는 부활, 유월절의 의미를 살려서 오늘날에도 예수님의 죽으심, 사순절, 어린 양의 피, 그리고 부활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부활절은 날짜가 좀 왔다 갔다 합니다. 왜냐하면 초대교회로부터 약 한 이천 년 넘게 지켜온 날짜대로, 그때는 해의 움직임, 달의 움직임이 중요했기 때문에 해와 달의 움직임을 근거로 해서 부활절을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지나고 난 다음 첫 번째를 부활절로 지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그건 뭐 전통을 따라 해오던 전통대로 그래서 부활절을 정하기 때문에 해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삼월 말이나 사월 초가 부활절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맥추절, 맥추, 보리추수를 감사하는 절기를 지키고 있습니까? 이 이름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우리도 맥추 감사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첫 열매, 첫 농사 수확을 수확한 날을 기념하기보다 그 의미를 살려서 전반기를 지나고 나면, 유월달 지나고 나면 한 해의 반을 지나고 칠월 첫째 주에 맥추 감사주일로 하나님 첫 열매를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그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의 새 말에는, 한 해의 끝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했죠. 수장절. 이것을 추수감사주일로 지키는 겁니다.
교회에 따라서는 추수감사주일을 십일월 말에 하는 교회도 있고, 또 어떤 교회는 이 추수감사절이 우리 고유의 명절 추석하고 비슷하다 그래서 추석 앞뒤로 해서 추석 앞에 하거나 뒤에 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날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연말쯤 돼서 새해 말에 연말쯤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고 고백하고 감사하는 예배를 드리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날짜가 가능하면 왔다 갔다 하지 않도록 십일월 첫째 주를 딱 찍어서 추수감사 주일로 정하기로, 어, 그렇게 정하고 이날 감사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일 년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수장절, 추수감사절입니다. 추수감사 예배는 오늘 드리지만 예배 드리는 이 시간이나 이 오늘 하루만이 아니라 추수감사 절기입니다. 추수감사절은 십일월 말에 이제 대림절이 오기 전까지 추수감사절이 계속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이 시작됩니다 하는 선포의 예배입니다. 연말에 이제 이 십일월 달에 하나님이 일 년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를 늘 감사하며 지내십시다. 우리의 삶 전체가 감사의 삶이 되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수확과 추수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선물로 주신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해야 됩니다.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열심히 살아오셨겠지요. 열심히 씨를 뿌리고 열심히 물 주고 열심히 가지치기 하고 인생을 그렇게 잘 가꾸어 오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씨를 뿌리고 물 주기만 하면 무조건 다 잘 자랍니까? 씨를 뿌리고 물 주는 것은 우리가 하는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햇빛을 주시고 비를 주시고 자라게 하지 않으시면 자랄 수 없습니다. 고린도 전서 삼 장 말씀입니다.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다 했습니다. 우리가 물론 열심히 했지만 그걸 자랑할 게 아닙니다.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을 알아야 됩니다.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 뿐이니라.
열매 맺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사람이 열심히 씨를 뿌리고 열심히 물 주고 하지만 만약에 가뭄이나 홍수가 나면 한순간에 싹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내가 씨를 뿌리고 내가 물 주어서 이만큼 자란 것이다. 다 내 공로다 라고 하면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싹 거두어 가실 수도 있습니다. 정말 니께 맞느냐 보아라. 한순간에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입니다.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더욱 풍성하게 채워 주실 줄 믿습니다. 햇빛을 주시고 적당한 비를 주셔서 수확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내 인생은, 내 인생의 이 모든 은혜와 축복은 하나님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추수감사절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그 마음과 정성을 예물로 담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추수감사헌금에 정성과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올려드릴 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더 풍성하게 함께 하실 것입니다. 잠언서 삼 장에 보면 축복을 약속하시는데 내 재물과 내 소산물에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처음 익은 열매라는 것은 첫 번째 수확이라는 뜻도 있지만 가장 소중하고 귀하게 여기는 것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재물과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주신 소산물 중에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 감사의 마음으로 이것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믿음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내 창고가 가득히 찰 것이다. 그냥 내가 꼭 움켜쥐고 지금은 이거는 아무도 못 줍니다. 내가 지금 당장은 이게 있어야 삽니다 하고 꼭 움켜쥐고 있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하나님께서 창고를 채워 주십니다.
또 내 포도즙 틀에 포도즙이 넘치리라. 포도는 풍요로움, 풍성함의 상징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내 가진 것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 돌리면 창고를 채워주시고 인생의 풍성함이 넘치게 하신다 하는 약속입니다. 인생의 추수 열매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줄 아는 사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인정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축복, 풍성함이 임합니다. 내 인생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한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창고가 차고 넘치는 풍성함의 복이 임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할렐루야. 이 고백 위에 하나님 풍성한 축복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추수감사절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고 하나님께 우리의 것을 올려드리는 동시에 한 가지 더 함께하는 절기입니다. 감사절기에는 모든 회중이, 모든 백성이 성막에 모여 여호와 앞에 모여서 여호와께 영광 돌리고 서로 서로 자기의 것을 나누고 서로 서로 베푸는 절기가 추수감사주일 수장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장절이 되면 집 밖에 나와서 장막을 치고 모두가 길거리에서 바로 옆에 옆집이 있고 서로 거기서 음식을 해다가 서로 서로 나눠 먹고 베풀고 축복하고 이런 절기입니다. 하나님 앞에 함께하고 우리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드릴 줄 알아야 됩니다. 또 이웃들과 교인들과 함께 나눌 줄 알아야 됩니다. 함께하는 절기, 하나님과 함께, 성도들과 함께, 이웃과 함께. 이제 추수감사절이 선포되었으니 십일월 달은 함께하고 나누는 달입니다. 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십일월 추수감사절은 밥 사는 절기입니다. 할렐루야. 서로 나누는 겁니다. 거기에 기쁨이 임하고 축복이 임하고 창고를 넉넉하게 차고 넘치게 하시고 풍성한 포도즙의 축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오늘 오후에는 이제 추수감사 주일 찬양 축제를 엽니다. 청년들이 정성껏 준비했는데 일 층에서 이렇게 올라오다 보면 올라오는 계단 옆에도 막 이쁜 것이 막 붙어 있습니다. 청년들의 아이디어가 참 정말 신선한 것 같습니다. 성광 시네마라는 주제로 해서 참여하는 팀들을 각각 다 영화 포스터처럼 만들어서 다 붙여놨길래 너무 좋더라고요. 이 확실히 젊은 머리를 못 따라갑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 올해 십이월 끝날 때까지 떼지 말고 좀 붙여놓으라 그랬습니다. 너무 좋아서. 오늘 오후 감사 축제에 모두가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식사도 오늘 함께 하고 함께 참여해서 축하하고 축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찬양 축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올해 이 추수감사 주일은, 추수감사 절기는 특별히 더 하나님의 이 풍성함을 누리고 여러분의 함께 나누고 함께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 정성껏 우리의 예물을 올려드림으로 사업을 축복하셔서 창고가 차고 넘치는 그 체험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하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감사하면 축복이 임합니다. 신약의 말씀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우리 마음이, 우리 뜻이 내 뜻대로 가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주장하시고 인도해 가시는 겁니다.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입었다. 한 몸으로 부르심을 입었다라는 것은 이 한 몸은 교회를 말합니다. 교회로 모여진 것이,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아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교회를 이룬 것이 무엇을 위해서라고요? 평강을 위해서라 그랬습니다. 교회가 하는 일 중에 예배를 드리고 뭐 교육을 하고 선교하고 봉사하고 교제하고 교회의 기능입니다. 그런 게 다 중요하지만 그 모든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교회를 모이게 하신 것은 평강을 위하여 우리가 교회를 통하여 교회 안에서 평강을 누리도록 우리를 부르셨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평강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평강을 누리는 지름길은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감사하면 평강이 옵니다. 또 평강이 임하면 감사하게 됩니다. 이게 믿음의 선순환입니다. 이게 이렇게 돌아가야 됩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하든지 간에 평강이 감사를 낳고, 감사가 더 큰 평강을 주고, 평강은 또 더 큰 감사를 하게 하고, 이렇게 점점 커지는 게 믿음이 자라는 겁니다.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을 주장하고, 평강이 우리 교회를 주장하고, 더욱더 감사하게 되고, 감사함으로 더 큰 평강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와 평강. 예수님이 부활하셔서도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셨나요? 세 번 당부하신 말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평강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믿음이 좋은 거, 예수 잘 믿는 것은요, 기본적으로 마음에 평강이 있어야 됩니다. 평강이 없으면 뭘 열심히 해도 자꾸 예민해지고 짜증이 나고 질투하게 되고 다투게 되고 그렇습니다. 마음에 평강이 없으니까 평강이 충만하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말도 가시처럼 팍 꽂히는 겁니다. 평강이 없으니까 말도 날카롭게 나오는 겁니다. 예민해지고 서로 불편해지고 다투게 되고, 평강이 없으니까 투덜거리게 되고 뒷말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평강이 있어야 돼요. 교회는 평강을 누리라고 부르셨는데, 그런데 교회로 모여서 평강은커녕 전부 막 예민해져서 막 신경 쓰고 다투고 이러면 되겠습니까? 평강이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감사와 평강. 우리의 마음속에 평강이 임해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주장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마저 읽어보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선포되는 말씀이 여러분 안에 자리 잡고 뿌리 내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 때 말씀이 뿌리를 내립니다. 그래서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고 권면하고, 가르친다는 말은 뭐, 뭐 수업을 한다거나 이래 이래야 된다고 지시하는 것이라기보다는 영적으로 서로 권면하고 대화하는 가운데 서로 서로 깨우치는 겁니다. 아, 하나님의 뜻이 이거라구나. 말씀이 자리 잡으면 서로 영적인 지혜로 서로 서로 깨우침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럴 때 뭘 하든지 말하든지 일하든지 뭘 하든지 다 주 예수의 이름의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일월은 추수감사 수장절입니다. 감사가 충만하여 평강이 임하고 하는 일마다 때마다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창고가 차고 넘치고 감사로 인하여 문제가 해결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 평강, 이것이 여러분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찬양이 풍성하고 감사가 풍성한 복된 연말, 복된 수장절, 복된 추수감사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감사, 우리의 평강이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창고가 차고 넘치게 되는 축복의 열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